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 즉 12살이 되었을 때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특별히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이랬다더라라는 이야기는 없는데 유독 누가복음에서는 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고 또한 하늘로 올라가시며 땅끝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위대한 분인데 그런 분의 어린 시절은 좀 더 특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속에 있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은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께서 미아가 될 뻔했던 사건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보며 아니 적어도 21세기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말씀을 보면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부모님이 자녀를 어떻게 관리했길래 아이를 놓치냐. 이건 부모가 자녀를 관리하지 못한, 양육하지 못한 부모님 잘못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 어쩌면 이제 어떻게든 우여곡절 끝에 어린 예수님을 찾았는데 예수님이 말대답을 하면서 제가 제 아버지 집에 있는 줄 몰랐습니까? 이런 말투가 나오니 아, 이건 가정교육이 잘못되지 않았나. 적어도 21세기에는 오은영 박사님이 이 구절을 본다면 가정교육에 대해서 좀 생각하는 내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 어린 시절 뭔가 다른 사람과 비범하게 특별한 것을 보여줬지만 자칫 잘못하면 이 가정교육이 잘못되었나 하는 생각도 들 때가 있는데, 이 성경 구절이 단순히 이것만 이야기했다면 초대교회, 적어도 이 누가복음을 처음으로 읽었었던 이 교회 공동체는 이 복음서의 내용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었을까요? 저라면 만약에 우리가 생각했던, 아니 적어도 제가 생각했던 이 내용이 강조되었다면 이것은 좀 빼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분명히 이 성경에선 기록되어 있는 것이 이 내용은 분명히 기록되어 있고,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1절에 보면 유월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유대인으로서 율법에 따라 1년에 한 번 유월절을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이야기가 시작되었는데, 여기서는 예수님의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율법으로서 그리고 유대인으로서 1년에 한 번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서 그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그들과 함께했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그 유월절 절기를 통해 그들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이후 어쨌든 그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에서 나왔을 때부터 지켜졌던 것으로 그 이집트라는 강대국 안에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이끌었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 했던 하나님의 뜻을 1년에 한 번 그리고 유월절 절기 때마다 생각하면서 그들의 민족은 어떤 민족인지 그 정체성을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어쩌면 이것은 매번 반복되는 형식적인 종교 행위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릴 적부터 그 종교 행위를 가르치고 보여줌으로써 어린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체성에 대해서 가정에서부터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부분만 보며 생각할 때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후에 어쨌든 기원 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붕괴되었고 그때부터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위한 정체성을 확립하는 장소가 바로 교회가 되었고 그리고 그 교회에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바로 예배라는 거죠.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형식적인 종교 행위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생각하는 계기가 되는 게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 기도하고 성경 보고 찬양하는 것이 시작되며 그 정체성을 우리는 바로잡고 있는지 어쩌면 이 말씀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분명히 그리스도인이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정체성에 대한 예배, 그 자세는 어떠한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장 43절에 보면 유월절 절기를 마치고 돌아갈 때 예수님은 오히려 부모님 따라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 성전에 더 머물렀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것 때문에 예수님은 미아가 돼볼 뻔했고 지금이야 뭐 어린아이를 잃어버리면 물론 평생 잃어버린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빨리 찾을 수 있는 시스템이나 체계가 우리나라에는 있는데 저도 어린 시절에 어머니 얘기를 들어보면 저를 잃어버릴 뻔했던 적이 한 두세 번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는 웬 음식점 앞에서 찾았다고 하고 하나는 누군가를 따라가라는 걸 간신히 붙잡고 데려갔던 적이 있다고 하는데, 그때를 생각해 보면 어머니께서는 항상 어린아이를 잃어버린다는 것은 좀 굉장히 큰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또한 그 어린 시절에 부모님께서 잃어버렸다고 하니, 오히려 부모님의 손을 떠났다고 하니 좀 충격적으로 다가오지 않았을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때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 내가 내 아버지의 집 성전에 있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어쩌면 유교 사회에 살아온 우리는 부모님에게 이렇게 말대답하는 것이 좋지는 않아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가복음을 처음 읽었던 이 누가복음 공동체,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그가 있어야 할 장소, 그 장소를 통해 그들의 정체성을 세워왔던 이 성전을 통해 분명히 그들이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는 어떤 사람인가라는 거죠. 예수님도 인간의 몸으로 인간처럼 유월절의 절기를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몸소 정체성, 즉 뭐냐? 유월절 절기를 지킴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를 몸소 보여줬던 거죠. 이후 어쨌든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활동하고 한참 후에 책으로 기록되면서 예수님이 그때 그런 시절에 이렇게 활동하셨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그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요. 어쩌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유교에 좀 생각되고 있는 유교 생각을 하고 있던 우리 입장에서는 굳이 어린 시절을 할 필요 없이 청년 시절을 할 수 있었으나 이때 분명히 예수님은 12살이라고 했습니다. 이후 어쨌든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10이라는 숫자에 12살이라는 그 숫자에는 별 의미를 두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어쨌든 이 성경을 처음 읽었던 유대인들은 이 12이라는 숫자, 12라는 숫자에 굉장히 좀 많은 것을 생각하는 민족이었고, 그리고 12살 시절 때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은 12지파, 12제자, 그 10이라는 숫자의 완전성, 즉 뭐냐, 그리스도인으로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냐, 완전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 바로 그들의 정체성을 아는 예배, 그리고 절기를 통한 제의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정체성을 확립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느 장소에 서 있느냐라는 것을 질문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생각해보면 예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누군가는 그럽니다. 교회의 역사를 방해하는 이단의 무리가 있다라고 하는데, 저도 그 이단의 무리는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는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정체성을 세우는 이 예배 시간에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것도 어쩌면 보이지 않는 새로운 우상이 되어버려서 내 신앙을 제대로 정립하지 못하게 됩니다. 또 누군가는 제가 교육부서를 많이 맡아왔지만 학생들이 예배를 빠지는 것의 대부분 요소는 다들 학원을 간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네, 수능 열심히 봐서 성공하고 좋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 맞지만 가끔은 우리의 정체성을 소홀히 하면서까지 수능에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주장하면 저 때문에 수능을 못 봤다고 비난을 할 것 같으니 저는 속으로만 생각하기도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번 반복되는 종교 행위처럼 느껴지는 이 예배가 어쩌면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지만, 우리는 언제나 어느 순간에 기도하면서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 예배 시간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오늘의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을 할 수는 없지만 오늘 들은 말씀에 의하여 내가 이렇게 살아보자라는 결단을 해본다면, 그리고 그 결단을 통해 내 자신은 하나씩 하나씩 변화될 것이고, 그 변화의 방향은 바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어느 날 우리가 이 시간을 되돌아볼 때 내가 예전보다는 많이 달라졌고 변화되었고 성숙해졌고 성장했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예배 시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여러분들이 더욱더 성숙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이 어린 시절은 어쩌면 유교사회의 입장으로서 바라보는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분명히 여기서 전하는 메시지는 예수님도 12살이 되던 그 12이라는 완전한 숫자에 있었던 그 시기에조차 하나님과 함께하던 사람이었고, 그가 서 있던 곳은 그의 정체성을 몸소 보여줬던 곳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고 어디서 우리의 정체성을 세워나가야 할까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나의 마음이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주님 나에게 해답을 달라고, 나에게 가르침을 하고 이끄심을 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교회를 세우며, 그리고 그 교회가 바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곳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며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